안녕하세요. 미래춘이에요. 오늘은 상가 임대차보호법, 즉 임대인이 거절할 수 있는 경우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 일. 임차인이 삼 기에 차임을 연체하였을 때. 이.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 임차한 경우. 삼. 서로의 합의, 즉 임대인과 임차인이 합의하여 임차인에게 보상을 한 경우. 사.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 없이 전부 또는 일부를 전대한 경우. 오. 임차인이 고의나 중대한 과실로 파손한 경우. 육. 임차 건물 일부가 멸실되어 임대차 하지 못할 때. 칠. 철거, 재건축, 계약 당시 구체적으로 고지한 경우, 건물 노후, 안전사고 우려 있을 때. 팔. 그 밖에 임차인이 의무 위반하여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발생하였을 때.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미래춘희가 상가 임대차보호법, 임대인이 거절할 수 있는 경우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설명하여 드렸는데요. 다음에는 좀 더 많은 정보, 좀 더 많은 걸 가지고 여러분을 만나 뵙기로 하죠. 미래춘희였습니다.